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12시 정보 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시 정보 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석주 목사가 시무하는 금란교회가 제12회 예수 찬양제를 엽니다. 오늘 정보 데이트는 두 분의 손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금란교회 담임이신 이석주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금란교회 박수지 전도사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네. 자, 찬양제, 예수 찬양제. 역사가 꽤 돼요. 그죠?
네, 올해 12번째입니다.
12번째.
네.
그 12번째라는 건 12년 같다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한 해도 걸르지 않고 해마다 가을에 추수감사절 계기로 해서 12번째 맞이했습니다.
아, 네. 그럼, 네. 아, 그렇군요. 그럼 12년간이나 계속 이렇게 예수 찬양제를 하시는 어떤 특별한 동기가 있으신지요?
예, 11월은 그 감사의 계절인데요. 추수감사절도 있고요. 정말 이민사회 하시는 우리 한인들이 정말 힘들어하고 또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지나고 보면 그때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셨던 그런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베푸신 그 사랑에 감사해서 이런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에 감사해서 찬양의 그 감사제를 드리자 그런 계기에서 이렇게 찬양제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참가하시는 분들의 반응은 어떠세요?
교회 성도들이 처음에는 연습하기 힘들고 시간을 내서 하기 힘들고 그랬지만은 하고 나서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기쁨을 함께 누리면서 너무 즐거워하고 또 이 찬양제를 안 하면은 안 되는 것처럼 여기는 아주 가을이면 이 찬양제를 학수 고대하고 기다려지는 그런 찬양제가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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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하니까 더 이렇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참가하시는 분들은 꼭 금란교회 성도들 아니고 다른 교회 성도들도 많이 가실 수 있죠? 믿지 않는 분도 가실 수 있습니까?
아, 그렇죠. 예, 이 찬양제는 누구든지 지역의 어느 분이든지 교회에 오셔서 함께 이렇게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뭐 누구든지 오셔도 좋습니다.
네. 네, 누구든지 가실 수 있는 예수 찬양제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예수 찬양제 특징이라면 뭐라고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예, 저희 교회 예수 찬양제의 특징은 주로 찬양제 하면은 주로 대부분 전문적인 찬양 사역자나 찬양팀을 초청해서 찬양제를 하지만은 저희 금란교회 찬양제는 교회 성도들로 구성되어진, 그래서 어린이에서부터 90이 넘은 할아버지 할머니에 이르기까지 세대를 어우러지는 찬양 한마당 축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누굴 이제 초대해서 하는 게 아니고 성도들이 다 각자가 네, 함께 참여해서 만드는 그것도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지역사회 한인들이 초대해서 이제 즐겁게 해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예. 네네.
네, 예수 찬양제. 그럼 대개 어떤 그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 프로그램 우리 박수지 전도사님이 좀 소개해 주시면.
네, 프로그램 좀 안내해 주세요. 예수 찬양제.
예, 프로그램은 우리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 유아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다양하게 이렇게 순서를 했기 때문에 아이들도 나와야겠죠.
네.
또 중년도 나오고 또 노년층도 나오시고 그러다 보니까 프로는 다양합니다.
네.
다양하고 아이들 율동, 찬양 뭐 물론 있겠고요.
네.
그리고 또 유스그룹 애들도 또 준비한 거 있고 특히 이번에 제가 들은 바로는 원래 그 찬양제가 교회 안에서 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 찬양제처럼 시작을 하셨나 봐요, 처음에는.
네.
근데 이제 점점 점점 이게 뜨거워지면서 이제 작년부터 그 코너스톤을 초청해서 그러다 보니까 점점 더 이렇게 규모가 커져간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올해는 또 밀알 선교단을 이렇게 특별 출연시키고 또 우리 그 금란에서 하는 그 TG 문화교실이 있어요.
그렇군요. 네.
근데 우리 금요일 날 그 노래자랑에 그 스폰서로 나가는 TG 문화교실이 금란교에서 하는 문화교실이에요.
네.
이 시간을 빌어서 제가 광고를 좀 해야겠네요.
아, 그래요? 좀 하세요.
<laughs>
문화교시 한다는 건 모르는 분이 대부분일 것 같은데요.
그 문화교실이, 그 TG 문화교실이 뭔지 이렇게 문의가 와요.
네.
그 TG는 그 Thanks God, 그게 약자예요.
아, TGIF, 뭐, <laughs> Thanks God군요.
예. Thanks God을 그 TG로 해가지고 문화교실인데 금란교에서 예, 그 하고 있고 수요일 날, 매주 수요일 날, 예, 9시부터 3시까지요.
네. 네. 오. 문화교실은 언제 하는데요? 매주 수요일 날. 아, 그러면, 그거를 이제 수요일 날 9시. 그러니까 그건 오전이군요. 오전 9시에서 오후 3시까지.
그렇죠.
네, 그건 박수지 전도사가 인도하시는가 보죠?
저는 이제 강사로 뛰어야겠죠?
강사로. 네.
어떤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거기는?
컴퓨터 교실하고요, 노래 교실, 또 식사도 맛있게 항상 해드리는 거고, 또 라인 댄스도, 줌바도 섞어서 열심히 이렇게 운동하실 수 있게 해드리고, 그 다음에 또 통기타 교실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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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그 참가하실 분들은 나이가 드신 분들이어야 되겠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그냥 문화교실이기 때문에 그 시니어, 그 뭐라 그러죠?
어떤 분들이? 네.
실버 대학이라 그러죠?
네네.
그 차원하고는 좀 틀리게.
누구나 참가하실 수 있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학부형들 뭐 학교 아이들 보내놓고 심심할 때 올 수 있고, 또 어르신들은 또 젊은 사람들하고 또 이렇게 어울려서 같이 하실 수 있고, 그래서 문화교실은 나이를 별로 예, 관계를 안 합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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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매주 수요일 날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 문화교실, 금란교회에서 이제 문화교실을 운영하고 있군요.
예. 예. 거기 노래교실에서 금요일 날 그 노래자랑에 많이 출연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TG 문화교실. 네. Radio Hankook 노래자랑에 거기서 많이 출전해요.
<laughs> 예, 또 제가 화요일 날 가르치는 그 노래교실 시애틀에 그분들도, 금이 환영을 하시더라고요.
와. 네.
<laughs>
그렇습니까? 네, 그것도 숨겨진 비밀이 또 공개가 됐네요.
예, 그래서 금란 그 교회에서 하는 그 문화교실을 제가 잠깐 이 시간 빌어서 광고를 드렸고요.
네.
<laughs> 그리고 거기 팀이 그 클로버 합창단이 있어요.
네네네네. 네.
그래서 그 합창단이 이번에 출연을 하시고요.
클로버 합창단.
네.
아, 네.
그리고 또 화요일 날 그 시애틀에 그 시니어 분들이 또 라인 댄스를 아주 잘하십니다.
네. 음, 라인 댄스 추는 이제 실버들이 하시나요, 그러면?
그분들도 출연하시고. 그렇죠. 예.
네.
거기에 우리 또, 금란교회에 또 아주 연장자분이 계세요.
예.
90이 넘으신 그 어르신이 계세요. 근데 같이 출연하시게 됐고요. 그리고, 또 미라 선교단, 다 아시는 그 미라 선교단 그 출연하시고, 이 정도.
네.
그리고 또 안에서 뭐 중창, 성가대 뭐 많아요.
네. 네.
그리고 식사도 푸짐히 지금 여선교회가 식사를 푸짐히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볼거리가 꽤 많군요. 네. 자, 여러분들 예수찬양제, 여러분 또 기억해 두셨다가 함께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부팀도 이렇게 많이 참여를 하는군요. 전에는 이제 성도들만 하다가.
예, 1회에서부터 9회까지는 저희 교회 어린아이에서부터 어른들만 참석을 했는데, 저희 교회에서 그 워싱턴주 연합합창단 연습을 매주 월요일을 해요.
네. 네.
근데 지휘자가 우리 교회 집사님이시고 또 음악협회 회장도 우리 교회 집사님이시고 그러다 보니까 10회 때에 연합합창단을 조인해서 이렇게 특별 게스트로 했어요.
네. 네.
그랬더니 너무 반응이 좋았어요.
네.
그래서 작년에는 아까 우리 조금 전에 박수지 전사님 얘기한 대로 워싱턴주 코너스톤 합창단 그리고 시온성교회 중창단 이렇게 두 팀을 초청했는데 아주 반응이 좋았고 또 적은 교회에서 하지 못하던 그런 중창팀도 이렇게 와서 하니까 아주 교회가 연합하는 모습을 보여서 너무 좋았고, 예, 그랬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아, 보기가 좋네요. 네. 다른 교회에서 함께 참여해 주는 건 참 좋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12년을 이게 예수찬양제를 하시다 보면 네, 어려우셨던 점도 많았을 것 같아요. 그런 거 없습니까?
예, 뭐 저기 어려운 점도 많이 있었지만은 그 결과로서는 우리 교회 성도 한 분 한 분들이 너무 흐뭇해 하시는데 아무래도 이민 생활을 하다 보니까 다 직장 생활하고 또 비즈니스를 하시다 보니까 시간을 내서 연습을 한 2달 반 정도 한다고 하는 것이 제일 힘든 문제였고요.
네. 네.
또 뭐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전문가 팀으로 이루어진 찬양 축제가 아니고 교회 멤버들로 구성되어진 팀이기 때문에 어떤 전문성이 없지만 그러나 적은 힘을 하나씩 하나씩 모아가면서 하는 이 찬양제가 좀 과정에서는 힘들었지만 결과는 우리 함께 지역 주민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서 참 보람을 많이 느꼈습니다.
네. 음, 예. 그렇군요. 자, 이제 이쯤 되면 예수 찬양제가 언제 열리는지 날짜하고 좀 장소 좀 소개해 주시면 되겠네요. 박수지 전도사님, 행사가 언제 있습니까?
아, 며칠 안 남은 것 같아요.
<laughs> 네.
17일 다음 주, 그러니까 돌아오는 주예요.
17일이요? 네.
예, 돌아오는 주인데 17일.
이번 주 일요일이죠. 네.
예, 예. 아, 교회를 가시는 분들이 조금은 걱정을 하시는데 사실은 그 교회 그 모든 걸 다 마치고 오실 수 있는 시간이에요.
네.
오후 5시니까.
몇 시입니까? 아, 저녁 5시.
오후 5시부터 행사는 1시간 조금 넘지만
네.
식사까지 다 하면은 한번 2시간 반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생각하고.
식사도 제공하시는군요, 저녁 식사는.
예, 식사가 추수감사절을 비롯해서 아마 제 생각에는요.
네.
제 생각에는 여성교회에서 굉장히 수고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목사님 좀 아실 것 같은데요. 아주 푸짐합니까?
지금까지 우리 저희 금란교회 음식 하면은 이 지역에서 아주 유명하거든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예, 아주 푸짐하게 정성껏 준비해서 음식을 대접합니다.
네. 네. 312건가요? 거의 영월 칼국수.
예.
거기가 금란교회하고 연결되는 분이 운영을 하셨다고 그러대요, 보니까. 영월 칼국수.
장로님이세요.
네, 영월 칼국수 엄청 맛있던데요.
황 장로님이셔요.
네, 황 장로님.
또 김 장로님이시고 두 부부가 장로님이세요.
그러죠. 그렇군요. 그런 분들의 이제 음식 솜씨가 역시 지역에서 자랑할 만한 그런 또.
네.
그분이 또 여성교회 회장이시고요.
아, 그렇군요. 네.
자, 이번 주 This Coming Sunday입니다. 11월 17일 This Coming Sunday 11월 17일 네, 저녁 5시부터 주일 예배 보시고 가시면 되겠네요.
주소를 말씀드릴게요. 주소를 제가 <laughs> 말씀 안 드렸는데.
오후에 식사하시고 저녁 5시부터니까.
그럼요. 예.
자, 주소는 어떻게 찾아갑니까?
2920 South 288가예요. 페더럴웨이 있는 거요.
네.
2920 South 288가.
2920 South 288가.
네.
아, 그럼 이제 여기서 이 Pacific Highway에서 올라가시다가 288가 나오면은
예.
Right turn 하셔서.
right turn에서 쭉 가시면 얼마 안 있어서 좌측이죠?
예, Military Road를 지나서
네.
I5 굴다리 바로 직전에 왼쪽에 있습니다.
네. 네. 교회가 이제 왼쪽 방향으로 아주 아담하게 저도 한번 가봤습니다만, 아, 교회가 참 이쁘더라고요.
예.
네.
네, 그냥 북쪽에서 오신 분은 288에서 left turn 하시고요.
네.
남쪽에서 오신 분은 right turn 하셨잖아요. 그럼 거기서 1분 거리예요. 1분 정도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왼쪽에, 예, 그 전화번호는요.
그렇죠. 금방 나옵니다. 네.
253-839-2360.
253-839-2360, 253-839-2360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일요일이군요. 11월 17일 일요일 저녁 5시 금란교회로 많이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 금란교회가 교회가 이제 좀 목사님 나오셨으니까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떤 교회인지. 뭐 목회 방향도 있고요.
저는 저희 교회 3대째 이제 지금 담임으로 있는데요. 우리는 감리교회라서 어떤 분은 뭐 한국의 금란교회하고 연관됐는가를 물어보는데 같은 교단이지만은 연관된 건 아니고요.
네.
물론 거기도 감리교회고 저희도 감리교회인데요. 저희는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상하고 지쳐있는 심령들에게 치유와 회복을, 그리고 한 분 한 분을 예수의 제자로 만들어가는 예수꾼을 만드는 그런 목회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배 시간은 어떤지 좀 소개해 주시고요.
우리 어른 예배는 11시 오전에 주일 예배가 있고요.
주일 오전 11시.
예.
네.
또 EM 예배도 11시에 있습니다.
청소년 예배도 네, 영어로 되어 있는 거죠, EM은.
예.
네.
그리고 교회 학교 어린이 예배도 11시.
11시. 주일 학교도 운영하고 있나요?
그러면 우리 박수지 전사님 오셔서 교회 학교가
네. 네. 주일 학교 소개 좀 해주십시오, 그러면 또.
주일학교요.
네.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잘 되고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좀 소개해 주세요.
<laughs> 지금 일단 제가 교육부를 맡고부터 이제 많이 좀 이렇게 신경을 쓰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대학부가 또 신설됐고요.
아, 예.
그래서 대학부와 또 우리 유스그룹이 있고요. 또 유아부, 그러니까 유치부죠. 유치부하고 초등부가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그 대학부는 아까 말씀 안 드렸는데 1시 45분 예배예요.
1시 45분.
1시 45분 예배.
네.
그리고 지금 유스그룹 아이들이 어른들보다 제가 보기에는 더 성령 충만하고 지금 찬양을 뜨겁게 드리고 있는 걸 알고 있어요.
음,
그래서 우리 어른들도 또 뒤질세라 지금 열심히들 그 성경 공부도 하시고 또 예배 열심히 새벽 기도도 열심히 나오시고 열심히 하여튼 찬양제도 진짜 열심히들 드리고자 하는 마음이 보여요.
그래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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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러니까, 네.
예, 제가 그 교육에 아주 관심을 많이, 많이 있는데 사실 부모로서 이렇게 자녀들 교육에 관심 없는 분 없잖아요.
네.
예, 교회 교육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했는데 우리 박수지 전사님 모셔서 예, 교육 파트를 아주 잘 운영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건 뭐 한국 학교를, 그러니까 금란 한국 학교가 되겠네요, 여기는. 그죠?
한글 학교는 금란 한글 학교도 있고 코가 한글 학교도 있고 지금
네. 코가는 또 뭡니까?
코가는 그 Kids of God Academy 그래가지고 토요일 날 하는 거고요.
네.
네, 토요일 날 1시부터 5시까지 하는 거고 또 한글 학교는 금란의 주일날 하는 한글 학교가 있고요.
토요일이요. 그렇죠. 네. 그건 주일날 하는 거고.
그래서 코가 학교도 한국 학교인데 좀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뭐 봉사도 하고 여러 가지 하는 그 아카데미 학교예요.
네. 어, 어. 금란교회가 하는 일이 굉장히 많네요. 네. 코가 한국학교, 뭐, 또 문화교실도 있고요.
금란 한글 학교도 있고.
네. 한글 학교도 있고. 코가 한국 학교는 뭘 하는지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코가 한국학교는 Kids of God Academy 그 말 그대로 한 달에 한 번씩 그 봉사를 나가고요.
사회봉사로.
예, 그리고 또 인성교육을 철저히 시키고요.
네.
그리고 한국어를 이제 주체로 해가지고 영어, 수학, 그 다음에 악기하고 찬양까지 가르쳐요.
예. 그 토요일 날 몇 시부터 하시나요?
1시부터 5시까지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코가 학교에서 항상 하는 그 효도잔치 그런 행사를 항상 하고 또 연말 되면은 이제 봉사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홈리스나 아니면은 어른분들 찾아뵈면서 봉사하는 그 또 시기가 찾아왔습니다, 지금.
네. 그렇군요. 네. 아, 금란교회가 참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참 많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네.
문화교실, 금란 문화교실 좀 다시 또 관심 있는 분들 계실지 모르니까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일정을.
예, 문화교실 수요일마다 예, 9시에 컴퓨터가 시작되니까 9시에 오시고요.
매주 수요일마다. 네. 뭐 이제 과목이 뭐뭐가 있는지요?
문화교실 그 과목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컴퓨터 교실 A, B반이 있어요.
네, 다시 한번. 네, 컴퓨터. 네.
컴퓨터 교실이 B반은 이렇게 포토샵이나 아니면은 동영상 같은 거 이렇게 전문적인 거 공부하고요.
컴퓨터 A, B. 네.
또 A반은 초보자라든가 아니면은 또 무슨 질문이 있다든가 그런 반을 다루고요.
네.
그 다음에 노래교실이 제일 이제 중점이죠. 예, 너무나도 좋아하셔서 배를 타고 멀리서 한 6분이 오시고요.
노래교실이요. 그럼 박수지 전도사가 직접 노래를 가르치시나 보죠?
저는 제가 그쵸, 그게 메인이에요.
네. <laughs> 네.
<laughs> 메인이라서 노래교실을 운영하고 또 그다음
네, Radio Hankook 노래자랑에 출전해서 뭐 몇 번이나 수상을 하셨는지요?
지금 현재 오신 분마다 다 했는데 지난주는 지금 오늘 제가 그 교실에 갔다 오는 중이에요.
네. 네.
근데 그분이 90이 넘으셨어요. 제가 아니 90이 다 되셨나 하여튼 그러셨어요.
네.
근데 아주 여유롭게 잘하셨는데 제가 오늘 그렇게 말씀해드렸어요.
그랬군요.
참 잘하셨는데 어쩌자고 그날 그렇게 세 분이 다 잘하셨는지.
지난번에 아주 강팀이 하나 나와갖고요.
예.
코끼리 식당 사장. 네, 아주 잘하는 분입니다.
예. 근데 또 그 전주에는 또 그 화요일날 그 또 정금자 씨도 같이 이렇게, 두 분이 이렇게 타이스로 돼가 됐는데, 이제 타이스는 안 하기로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부득이하게 한 분만 뽑느라고 그 구만의 어르신이, 그냥,
네. 코끼리 식당 사장이 참, 일단은 상은 받고, 그 다음에 그 상금을 2등한테 넘겨주셨어요.
예. 그분한테 넘겨주셨죠? 예. 그 참 아름다운 모습이었어요.
멋있었어요. 네. 아, 또 거기서 이렇게 노래를 지도하시는 분이 또 계셨군요. 금란교회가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금란 한국학교도 있고, 문화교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라인 댄스를
코바도 있고. 네.
사람들이 아주 즐겨요. 한 시간을 난스탑으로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데 땀을 뻘뻘 흘리시면서 그리고 또 아프신 분들 치료도 되고요.
네. 네.
또 찬양을 많이 해서 또 하나님한테 우리가 찬양을 드리는 시간도 있고요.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방송 듣는 여러분들에게 제12회 예수 찬양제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행사일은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 11월 17일 저녁 5시에 열리겠습니다. 많은 분들 가족 동반해서 가시고요. 믿지 않는 분 가시면 더 좋다는 말씀이군요. 자, 우리 이석주 목사님이 방송 듣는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금년 한 해 사시면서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시시때때로 우리 동포들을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힘들고 어렵지만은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에 감사하면서 힘내셔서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한인 동포들 되셨으면 합니다.
네. 박수지 전도사도 한 말씀 해주세요.
예, 모두 모두 오셔서 이번 축제에 하나님께 마음껏 받은 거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자, 지역사회 잔치 제12회 예수 찬양제 금란교회 선제 행사를 준비합니다. 매년 하는 행사 벌써 12년째 하고 있고요. 제12회 예수 찬양제는 이번 주 일요일 11월 17일 일요일 저녁 5시부터 금란교회에서 펼쳐지겠습니다. 금란교회는 페더럴웨이 288가에서 북쪽 방향으로 올라가시면 오른쪽 방향으로 턴하신 다음에 밀리터리 로드를 좀 지나시면 왼쪽 방향으로 쉽게 찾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12시 정보 데이터 함께 하셨습니다. 이석주 목사님 나와주셨고요. 박수지 전도사 함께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송은 facebook.com에서 한글로 Radio Hankook을 치시거나 Radio Hankook 홈페이지 radiohankook.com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1시부터 리미와 소비가 진행하는 오방쇼가 방송되겠습니다. 활기찬 오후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